동녘의 초당글밭 1월 16일 토요일 더불어 숲이고자 했던 어제 늦은 시간에 신영복 선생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돌아가셨다는 소식입니다. 20년이라는 감옥 생활을 자기 성찰의 시간으로 삼았던 선생님의 삶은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으로 소개되어 세상과 다시 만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1963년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숙명여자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에서 경제학 강사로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1968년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구속됩니다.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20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다 1988년에 특별 가석방으로 나오셨습니다. 이때 가까운 님들에게 보낸 편지글을 책으로 묶어 세상에 내놓았지요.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입니다. 그 후 성공회대학교 사회과학부 교수를 하셨으며 2006년 말에 정년퇴임을 하셨습니다. 퇴임 당시 소주상표인 처음처럼을 붓글씨를 써준 대가 1억 원을 학교에 기부했네요. 이후 성공회대학교 석좌 교수로 계시면서 고전을 풀어내는 신영복 함께 읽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희귀병인 피부암으로 오랜 시간 병원에 있다가 한 달 전쯤에 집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최근 그 증세가 악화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력한 진통제인 모르핀이 말을 듣지 않을 정도여서 고통이 크셨던 모양입니다. 스스로 곡기를 열흘 정도 끊으시기도 하셨으니까요. 결국 어제인 15일 밤 10시쯤에 자택에서 75년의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지난해 7월에는 만해 한용운의 삶과 업적을 기리는 만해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인간과 생명, 평화와 공존을 실천한 공로를 인정받아 가야금 명인이신 황병기님과 시인 정현정님과 함께한 자리였나 봅니다. 이 상은 반성을 안겨줬다. 세월에 묻어진 생각들을 다시 서슬푸르게 벼르는 계기로 만들 것이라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지요. 여기서 받은 상금도 성공회대학교 장학금으로 내놓으셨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지난해 11월 경기도의회 청사에 써준 사람 중심, 민생 중심이라는 글씨입니다. 암 투병 중인 상태에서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글씨를 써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 교산 난설헌 선양회와의 인연도 깊습니다.
존경하여 따르던 유성기님이 부탁하여 기념관 현판을 써 주셨으니까요. 이 인연으로 선양회의 고유체로 삼아 지금도 쓰고 있기도 합니다. 선생님은 이 시대의 양심으로 크게 존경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널리 알려진 신령복채를 남긴 서예가이시기도 합니다. 이미 그 아픈 고통을 내려 놓으셨을 것으로 여기지만 더불어 숲이고자 했던 선생님의 뜻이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빕니다. 고맙습니다.